결코 만만해 보이지 않는 카리스마 갖는 법 다섯 가지. 첫째, 자세를 바르게 하세요. 어깨를 펴고 시선을 정면에 두며 팔짱이나 다리 꼬기를 최소화하면 정돈된 포스를 풍기고 자신감과 신뢰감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대화에 적당한 간격을 두세요. 빠르게 말을 쏟아내기보다 단어와 문장 사이에 여유를 두며 천천히 말하면 집중도를 높이고 설득력 있는 인상을 남깁니다. 셋째, 눈을 마주치고 시선을 교환하세요. 삼 초에서 오 초간 자연스럽게 시선을 맞추고 풀어주며 안정감 있는 표정을 유지하면 신뢰와 존재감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타일은 단정하게 포인트를 활용하세요. 단색 베이스 옷에 한두 가지 포인트 아이템을 더하면 깔끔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인상을 주며 파란색이나 검은색은 안정감과 믿음을 전달합니다. 다섯째, 말보다 행동으로 설득하세요. 약속을 지키고 작은 도움을 건네는 태도는 주변에서 믿을 만한 사람으로 인식되게 하며 이런 조용한 신뢰가 쌓일수록 자연스럽게 카리스마가 형성됩니다. 억지로 주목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자세와 말투, 시선, 스타일만으로 분위기는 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